두 번째 샷. 네, 잘 올라왔습니다만 거리가 있어요. 음, 삼 위만 확보했어도 이제 이형준 어, 선수가 네, 아, 지금 박효원 선수가 우승을 하고 이형준 선수가 삼 위를 차지했더라면은 두 선수가 이제 동점이 될 뻔했죠.
동점이었죠.
네. 네, 좋습니다.
오, 박효원 선수 good shot.
Good shot.
역시 이형준 선수의 샷을 보고 뒤에서 치는 박효원 선수 아주 멋진 샷 잘 봤습니다. 화면 우측이 높은데요.
육 점 오 미터의 거리. 버디 팟.
약해요. 아, 어, 반대로 가네요.
홀 쪽이 아니라 홀에서 약간 멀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과연 마지막 단추를 잠글 수 있을지,
박효원 선수가 오늘 공동 오 위로 출발했습니다. 식스 언더파로 출발했는데 세타를 줄이면서 공동 선두에 올랐고, 자, 연장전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습니다. 가을 사나이가 웃을지 아니면 박효원 선수가 웃을지요.
저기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박효원 선수 끝까지 집중해야 됩니다.
들어가면 우승. 들어갔어요. 박효원의 우승입니다.
아, 드디어 마지막 단추를 잠그는 박효원 선수.
박효원 생애 첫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 지난주 현대해상 최경주 인비테이셔널 연장전에서 어, 패배를 맛봤던 박효원 선수. 이제 많은 분들이 주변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죠. 우승 문턱에서 자꾸 미끄러지니까 무엇이 부족한 것 아니냐, 또 절실하지 않은 것 아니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데뷔 투어 데뷔 십일 년 만에 첫 승을 기록하는 박효원 선수
네.
좋겠습니다.